스킨부스터를 받았는데 나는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근데 일부 몇몇 제품을 빼고는 대부분의 제품은 사실 거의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제품들이거든요. 내가 받는 스킨부스터가 실제로 얼굴에 주사가 가능한지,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 이거를 꼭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피부에 주사가 가능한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제품들이 몇 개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피부연구소 최주환 원장.
네, 최성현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성 원장님?
오늘은 드디어 이제 스킨부스터.
네, 저희 병원에서도 사실 굉장히 많은 스킨부스터 시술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자체적으로 만든 스킨부스터도 가지고 있잖아요, 원장님.
그렇죠. 저희들이 사실은 스킨부스터에 특화된 병원이기도 하고, 그래서 스킨 타입을 처음에 진단을 하고 진단별로 이제 스킨 타입에 맞는 부스터를 선택도 하고, 그 스킨 부스터별로 이제 시술하는 방법이 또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또 시술 방법까지 그렇게 개별화된 그런 다양한 스킨 부스터를 쓰죠.
근데 보통 이제 다른 병원에서 이제 시술을 받고 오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딱 두 가지 부류로 나뉘는 것 같아요. 원장님, 저는 뭐 이 스킨부스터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라고 하는 부류가 한 부류가 있고, 어떤 분은 아니 저는 오히려 스킨부스터를 받고 더 안 좋아졌어요 라고 하는 요 두 부류로 나뉘는 것 같아요. 스킨부스터의 종류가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앞에서 좋았다 안 좋았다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많은 종류 중에서 잘 맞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영상에서 스킨부스터는 도대체 뭐며, 스킨부스터의 종류는 어떤 게 있고, 스킨부스터는 어떤 효과가 있고, 이런 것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스킨부스터라는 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보통 이제 스킨 부스터는 말 그대로 스킨을 boosting하는 효과를 있는 그런 대부분의 어떤 뭐 앰플이 될 수도 있고 주사제가 될 수도 있고 하죠. 그래서 크게 스킨 부스터는 두 종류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주사를 사용할 수 있는 의료기기 허가가 난 피부층에 직접 주사할 수 있는 한 이제 제품군이 있고, 두 번째로는 주사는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떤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농축되어 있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도포하고 침투시킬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피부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대부분 이제 얘네들은 화장품으로 좀 허가가 난 그런 제품군들이 있을 수 있죠.
성 원장님이 이제 잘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건, 그러면 이제 스킨부스터를 맞으면 정말 정말 좋아질까? 이게 가장 큰 궁금증이실 것 같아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킨부스터를 맞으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근데 잘 맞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종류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실제로 이제 피부에 주사가 가능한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제품들이 몇 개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리쥬란 힐러, 두 번째는 실성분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콜라겐을 좀 생성을 자극시킬 수 있는 쥬베룩이나 스컬트라, 세 번째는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을 메인으로 하고 있는 이제 스킨부스터들이 있어요. 쥬비덤 볼라이트라는 제품, 그리고 비슷하게 이제 레스틸렌에서 나온 레스틸렌 스킨부스터, 이런 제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으로 허가받은 제품들이 몇 개가 있는데, 뭐 이제 샷땡 주사라고 해서 이제 유명한 명품 브랜드를 따라했던 뭐 필로르가사의 뭐 엔씨티에프라든지 뭐 그런 류의 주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밀라노 주사, 뭐 에르메 땡 주사 이런 것들의 종류들이 있고, 또 이제 많이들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엑소좀이라는 것도 있죠.
그거를 간단하게 내 피부 이런 피부 타입이라면 이런 부스터가 좋다 정도로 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피부 진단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건조한 피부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조한 사람들은 우리가 피부층에 히알루론산이 좀 부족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히알루론산을 좀 포함해주는 그런 성분들의 부스터들을 집어넣어주는 게 아무래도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히알루론산 자체는 물을 이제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분이, 성분들이기 때문에 어 마치 물을 이렇게 가둘 수 있고 그리고 보존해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히알루론산 그런 뭐 스킨 부스터들, 레스틸렌이나 뭐 쥬비덤 그런 성분들도 도움이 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냥 정말 말 그대로 히알루론산 자체를 저희는 사용도 하잖아요. 그래서 히알루론산을 정말 직접 주입해주는 그런 것들도 부스터로 사용해주면 굉장히 좋을 수가 있다. 건조한 분들이 맞으면 이제 마치 메마른 땅에 물을 준 것처럼 좀 촉촉해지고 그리고 좀 탱탱해지는 효과를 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유명한 주사들 중에 대표적으로 이제 리쥬란 힐러가 있잖아요. 리쥬란 힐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메인 성분은 사실 피엔이라고 부르는 이제 polynucleotide라는 게 이제 메인 성분인데, 연어 정소에서 추출을 해서 이제 얼굴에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얘 이 피엔이라는 성분은 여러 가지 탄력 섬유들을 만들 때 이제 필요한 성분으로 그렇게 쓰일 수가 있는 거고, 실제 리쥬란 힐러에도 그 성분을 보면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주사를 맞는 건 피엔의 어떤 효과 플러스 히알루론산이 줄 수 있는 수분을 끌어당겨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성현장이 말씀해 주셨던 이제 쥬비덤 볼라이트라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레스틸렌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는 히알루론산을 이제 cross-linking, 서로 이렇게 얽히게 설키게 해놓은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단순 이제 히알루론산을 주사한 것보다는 훨씬 좀 지속 효과가 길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리쥬란 같은 경우는 좀 노화된 피부라든지 그런 노화의 재생을 위해서 사용할 때는 또 도움이 되고, 보통 우리가 여성분들 뭐 이십 대 혹은 이십 대 중반을 기준, 기점으로 해서 그때부터는 노화가 시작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십 대 중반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런 노화에서 뭐 자유로운 사람 없으니까 리쥬란에도 같은 피엔 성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스킨 부스터들은 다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리고 피부가 좀 민감해서 센서티브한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드름이 좀 있어서 얼굴에 염증이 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하면 좋은 스킨부스터는 어떤 게 있죠, 성현선생님?
저희는 이제 사실은 그런 인젝하는 주사 형태로 쓰는 건 아니지만 엑소좀을 사실 많이 사용해요.
그렇죠. 네.
엑소좀 같은 경우는 엠티에스라는 방법으로 이렇게 피부층에 미세한 구멍을 내거나 혹은 뭐 레이저로 구멍을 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큐어젯이라고 하는 바늘이 없이 그 피부 표면에서 분사하는 형태로 피부 안에 좀 집어넣어주는 형태를 좀 이용해가지고 엑소좀을 쓰는 편인데, 이제 사실은 얘는 아까 설명드렸지만 엑소좀은 의료기기 주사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승인이 안 된 제품인데 검색해보면 뭐 주사를 맞고 효과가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거 다 불법적인 겁니다.
그렇죠.
그런 어, 불법적인 시술을 하는 데는 사실은 저는 절대 권하지 않고요. 이게 원칙적으로 우리가 바르고 침투시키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엑소좀 같은 거는 그렇게 맞게 좀 사용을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화장품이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렸던 그런 제품들, 뭐 유명한 뭐 샤땡 주사라든지 뭐 에르메땡 주사 이런 것들은 주사를 하면 안 되는 제품이고, 도포하는 정도, 뭐 혹은 뭐 약간 피부 표층에 이제 구멍을 내서 뭐 바르는 정도만 가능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제 주사를 하게 하면 안 되는 제품이기는 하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외에 이제 침투시키는 방법, 도포를 한 다음에 뭐 이온을 이용해서 이제 집어넣거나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거나 고주파를 이용하거나 해서 침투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다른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침투시키는 거를 원칙으로 해야죠. 모공이나 흉터 이런 분들이 이제 있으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피부층에서 콜라겐을 빠르게 합성시킬 수 있는 그런 스킨부스터가 효과가 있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는 쥬베룩 대표적으로 피부층에서 생성할 수 있는 것들이고, 혹은 만약에 깊은 층이 많이 패여 있다거나 혹은 이제 많은 양의 그런 볼륨을 채우고 싶다?
그쵸.
그러면 스컬트라 같은 것도 부스터 효과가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볼륨을 채워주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효과, 재생 효과를 다 가질 수 있는 것들. 사실 콜라겐이 합성되면은 결국 막아주는 섬유들이 이제 생긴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는 과정에서도 결국은 이제 물도 다 빨아들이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흉터, 모공, 그리고 재생을 위해서는 쥬베룩 혹은 스컬트라도 이제 그런 면에서 사용할 수 있겠죠.
뭐 이제 요새 사실 트렌드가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쥬베룩이나 스컬트라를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실제로 이제 임상에서 결과도 굉장히 좋죠.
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실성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생리식염수에 녹여서 얼굴에 주사를 하게 되고, 어 이제 요게 점점점 가루가 녹으면서 자가 콜라겐이 만들어진다는 게 다른 시술 대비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저희 내원하신 환자분들 중에서 뭐 여드름 피부라든지 막 굉장히 염증 반응이 심하거나 민감성 피부인데 왔을 때는 사실은 뭔가 피부에 염증 반응을 먼저 가라앉혀 주거나 하는 게 우선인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그런 과도한 이제 시술을 하다 보면 시술 자체는 결국은 우리가 뭐 주사 시술도 그렇고 피부층에다 미세하게 뭐 우리가 구멍을 낸다거나 침투시킨다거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어쨌든 가해주는 것들이 피부의 일부 손상 그리고 일부의 염증 반응을 유도하고 유발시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내 피부가 그런 염증 반응을 견딜 수 있고 회복을 하면서 그런 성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컨디션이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염증 자체적인 그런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단계가 우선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런 시술이 과하게 들어갔을 때 오히려 부작용으로 피부가 더 뒤집어진다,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뭐 그거 아니면 저희가 말씀드린 제품 말고도 사실 너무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주사제로 허가받았다라고 하는 일부 몇몇 제품을 빼고는 대부분의 제품은 사실 거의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제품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병원들에서 그거를 이제 주사 형태로 피부에 직접 주사를 하게 되면서 생기는 문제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어떤 뭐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난다든지 그런 현상들이 생기면서 스킨부스터를 받았는데 나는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내가 받는 스킨부스터가 실제로 얼굴에 주사가 가능한지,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 이거를 꼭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리쥬란 이게 좋다, 누가 좋다더라, 리쥬란 너무 좋다더라 해서 그걸 맞으러 오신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지금 당장 이 얼굴에 리쥬란보다 더 적합한 부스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받았을 때 크게 효과를 못 느낀다 이러실 수도 있고, 다른 부스터를 사용했을 때 더 훨씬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피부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거기에 맞는 부스터를 선택하는 게 좀 선행돼야 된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거가 이제 그거죠. 사실은 그 스킨부스터 딱 너무 좋은 건 아는데 주사 자체가 너무 아프다, 이게 사실은 악명 높죠.
맞아요.
그래서 리쥬란 같은 경우도 우리 그 진피층에다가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뭔가 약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엠보라고 해서 볼록하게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그 안쪽 피부층을 벌리면서 약이 들어갔기 때문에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피부를 뚫고 찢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아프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술을 잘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통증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저희도 많이 하고 있죠, 원장님.
네.
그래서 크림 마취도 하고 주사 마취도 하고 무통 주사라고 하는 것도 놓고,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에서 좀 특별히 하는 방법들이 이제 주사 바늘 같은 것도 굉장히 가는 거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저희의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바늘들이 가격이 정말 제각각이에요. 그리고 품질도 되게 제각각이고 한데, 저희들은 이제 그런 바늘의 어떤 그 게이지라고 해서 바늘의 크기, 두, 두께나 이런 것들, 그리고 길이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테스트를 해가지고 가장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의 그런 고품질의 제품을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통증이라는 게 찌르는 통증, 그리고 이제 원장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조직을 밀어내는 그 압 때문에 생기는 통증, 그 다음에 주사약이 가지고 있는 그런 피에이치, 예, 그 세 가지로 인해서 보통 통증이 결정된다고 하는데, 시술 효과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촘촘히 그리고 적은 양을 쫌쫌쫌쫌쫌쫌 이렇게 주사를 하게 되면 밀어내는 압도 작아질 거고, 아, 그리고 미리 이제 피에이치를 맞춰놓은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면 통증이 줄어들 거고, 주사 바늘을 가는 거를 사용하게 되면 찌르는 통증이 줄어들 거고, 그리고 촘촘히 놓게 되면 효과도 더 좋아질 거고. 뭐 성현자님 주사한 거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저희는 다 손주사만 쓰거든요. 사실은 이제 제품군 중에서 이제 주입기라고 해서 여러 바늘, 한 아홉 바늘 정도 달려있는 것들을 이렇게 찍어주면서 하는 방법으로 쓰면 통증이 줄어든다.
아, 그쵸. 아, 중요하죠. 네.
그래서 원래 손주사 대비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통증을 가감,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그거를 선호하진 않아요. 사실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부층이 굉장히 얇은 턱 라인이라든지 뭐 우리 헤어라인 쪽으로 보면 피부가 얇으면서 야들야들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앞볼이나 혹은 뭐 이마, 턱 이런 데 보면은 피부가 굉장히 두텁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모공이 발달해 있는 분들, 특히나 여드름 피부 이런 분들은 이제 굉장히 피부층이 두텁기 때문에 똑같은 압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주사를 할 때도 약하게 들어가야 되는 데가 있고 강하게 들어가줘야 되는 데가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아홉 바늘짜리 그렇게 꾹꾹 찍으면서 도장을 찍는다고 하면 그렇게 강도를 조절하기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부층에 정확하게 침투되지 않고 피부에 그냥 찔렀다가 다 빠져나가면서 그렇게 전체 필요한 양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통증이 줄어드는 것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피부에 그 성분 자체가 다 주입이 됐을까? 이게 사실은 핵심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깊은 층에 들어가게 되면 subcutaneous 층이라고 하는 우리 진피에 정확하게 이게 주입이 돼야 되는데 진피 밑까지 들어가 버린다?
핵심이죠. 네.
그럼 거기다가 찔러주면 하나도 안 아프게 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얘네들은 그냥 다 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 엠보를 잘 만들면서, 그리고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아서 피를 내지 않고, 그렇게 이제 출혈도 없이 정말 정확하게 그 우리 유두진피라고 하는 그 진피 상부에 정확하게 딱 위치시킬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저희의 노하우죠.
자, 오늘 슬기로운 피부연구소에서 스킨부스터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나 맨날 헷갈려. 뭐야?
구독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